피부가 홀라당당 뒤집어져가지고 그걸 복구하는데 진짜 몇백만 원 쓰신 분들이 무기자차죠? 무기자차 그냥 제가 그냥 덕덕덕덕 바르고 있어요.
네, 유럽 여행에서 가장 중요한 거, 자외선이 우리나라랑 똑같을지 아닐지 몰라요. 그날 날씨가 더울지 아닐지 몰라요. 비 올지 아닐지 몰라요. 그럴 때 가장 중요한 거, 당연히 자외선을 어떻게 차단하느냐. 그래서 저도 처음이거든요. 무서워요. 그래서 자외선 차단제는 제가 두 가지를 가져갈 건데요. 일단 첫 번째는요, 제가 항상 늘 말씀드렸던 유기자차 중에 최고라고 말했던 요거. 이 제품은 제가 진짜 계속 추천드리고 있는 제품인데 유기자차 중에서 진짜 제일 편하다, 좋다, 발림성 최고다, 화장궁합 최고이기 때문에 이거 무조건 추천드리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냥 세럼을 바른 것 같죠? 그리고 성분 자체가 안쪽에 그냥 수분감이 가득 찬 성분, 진정되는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아무리 유기자차 제품이라고 하더라도 그걸 커버해줄 수 있는 만큼 정말 괜찮은 제품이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그냥 화장만 톡톡톡톡 올려주면 끝이다 보니까 화장 궁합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추천드릴게요. 나는 유기자차도 불안해요. 나는 무기자차가 필요해요. 왜냐하면 자외선이 얼마나 셀지 모르거든요. 네, 그런 분들을 위해 추천드리는 닥터지의 그린 마일드업 선 플러스. 이 제품은 무기자차 중에서 제가 가장 순하다고 말씀드렸던 제품인데요. 3세 이상이면 무조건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순한 제품이에요. 그리고 무기자차 중에서도 화장궁합이 굉장히 좋은 상품이다 보니까 화장하셔야 되잖아요. 무기자차 아무리 사용하신다 하더라도 그럴 때 이 제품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제형감 보여드리면은 무기자차죠? 무기자차 그냥 제가 그냥 덕덕덕덕 바르고 있어요. 어때요? 백태 현상 없죠? 그냥 깔끔하게 흡수가 돼서 이 상태에서 한 2, 3분 정도만 있다가 파우더 톡톡톡톡 발라주셔도 화장 들뜨는 거 없어요. 그래서 이 제품은 무기자차 중에서는 화장궁합이 가장 좋은 제품이에요. 아무래도 토너는 닥토도 해야 되고 진정도 필요하고 기본적인 수분감을 주는 제품이다 보니까 유럽에서 사기에는 제 피부의 타입에 안 맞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진정의 최고봉인 아누아의 77% 진정 토너 이 제품을 가져가게 됐어요. 근데 아무래도 이거 너무 크잖아요. 아무래도 수화물이라든지 이런 게 좀 있을 수 있다 보니까 저는 이 병에 이렇게 담아서 갈 겁니다. 이 제품은 워터 제형이다 보니까 빠르게 흡수를 시키면서 빠르게 진정 효과를 넣어줄 수가 있어서 굉장히 좋더라고요. 대신에 보습감이라든지 이런 거는 좀 떨어져요. 하지만 수분이나 진정을 주기에는 굉장히 좋은 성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내가 유럽에 갔을 때 어떤 날씨인지 어떤 상태인지 모를 때 그냥 편안하게 진정을 줄 수 있는 진정 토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soothing 팩인데요. 확실히 유럽 같은 데 가면서 팩이 필요하다고 생각은 하는데 그 팩을 다 챙겨가는 게 사실 쉽지가 않잖아요. 근데 얘는 엄청 편해요. 자, 안에 보면은 이렇게 집게 있고 열면은 이런 식으로 패드인데 팩처럼 되어 있다 보니까 빠르게 수분과 진정을 넣어줄 수 있으면서도 이렇게 패드면서 팩처럼 사용을 할 수 있고 굉장히 휴대가 간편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의 마스크팩을 가져가시는 것보다 그냥 요거 한 통 이 제품은 닥터지 제품이잖아요. 성분 자체가 진정이 되고 수분, 보호되는 성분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요 제품 하나 챙겨가시면은 유럽 여행에 진정 하나는 이거 하나로 맡겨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제가 여름, 가을, 겨울 1년 반 내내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네, 다음은 앰플 제품인데요. 제가 앰플 편에서 바꿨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건성 피부에 정말 괜찮은 제품인 토리든 제품인데요. 이 제품 제형감 한번 보여드릴게요. 딱 봤을 때도 뭔가 끈덕끈덕할 것 같죠? 맞아요. 약간 끈덕끈덕해요. 하지만 빠르게 수분을 넣어줄 수 있으면서도 건성 피부가 흡수하고 나서도 내 피부를 살짝 보호해줄 수 있는 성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쉽게 건조해지지 않아요. 앰플의 효과를 정말 톡톡히 하고 있다. 성분은 아시다시피 굉장히 깔끔하고 주의되는 성분은 거의 없다. 이거는 제가 수분크림 편에서 추천드렸던 제품인데 제형감 보여드리면은 이미 많이 쓴 게 티가 나죠? <laughs> 제가 건조할 때마다 쓰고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손등에 올리면은 그냥 빠르게 수분감을 충전해줄 수 있는 보통의 수분크림 형태에 약간의 유분감이 들어가 있어서 지성보다는 건성분들이 쓰기 좋고 사실 데일리로 쓰기 그리고 모든 피부에 추천드릴 정도로 수분은 괜찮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될지 모르는 환경에 사용하기에는 사실 굉장히 무난하고 성분 깔끔한 진정되면서 피부를 보호해줄 수 있는 수분크림이다 보니까 이 제품 추천드릴게요. 우리가 화장은 해야 되잖아요. 근데 어떻게 지우느냐 정말 중요하거든요. 근데 클렌징 오일을 가져가자니 혹시 터질까 너무 걱정이 돼서 클렌징 밤으로 챙겨가기로 했습니다. 자, 이 제품 아시죠? 바닐라코의 클리닛 제로 클렌징 밤 오리지널. 이 제품은 이중 세안이 필요 없고 그냥 딱 한 번만 세워놔도 세정력이며 진짜 뽀득뽀득하게 지워지다 보니까 편하더라고요. 근데 자극적인 성분은 좀 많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진짜 민감해 하시는 분들은 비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이것도 제가 굉장히 많이 썼어요. 보시는 것처럼 거의 없죠. 얘는 그냥 이렇게 약간 이렇게 밤 형태? 약간 녹은 양초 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지워주면 나중에는 밤이지만 오일처럼 이렇게 오일리해지고 물로만 그냥 쓱, 쓱, 쓱 씻어내기만 하면은 따로 클렌징 세안 안 하시고 그냥 밤 하나로 세안 끝이에요. 어디 멀리 가실 때는 오일 같은 거 갖고 다니면 쏟아질 위험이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요 클렌징 밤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 민감하신 분들 비추해요. 극강의 건성이신 분들은 건성 피부를 조금 더 자극시킬 수 있기 때문에 건성 피부도 사실 비추지만 보관은 굉장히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요거 다이소에서 판매했던 마데카 21 동국제약과 콜라보했던 토너인데요. 요거는 분사 형태로 되어 있는 토너다 보니까 미스트가 사실은 이제 스프레이로 분류가 되면은 가져가기가 조금 부담스럽고 수화물로 넣어도 걸릴 확률이 좀 있다고 하더라고요. 확실하진 않아요. 그래서 저는 그것보다도 근데 미스트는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얘가 분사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 제품 가져가기로 했습니다. 자, 분사력 보여드릴게요. 토너예요, 얘는. 보이시나요? 분사력 진짜 어마무시하죠. 따로 다이소에서 공병에 넣어서 토너를 넣고 굳이 그렇게 안 하고 그냥 요거 하나만 챙겨가면서 미스트처럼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고, 얘는 마데카 21 다이소에서 나온 제품인데도 토너 성분 굉장히 좋은 편이다 보니까 이 제품 미스트 대용으로 가져갈 겁니다. 얘는 스킨케어 제품은 아니고 사실 이제 유럽이나 프랑스 이런 데는 향수에 또 굉장히 근원지에 가까운 나라다 보니까 향이 굉장히 민감한 나라라고 하더라고요. 동양인의 냄새를 또 싫어한다 이런 얘기가 있어서 향수는 좀 챙겨가야겠다라고 생각해서 준비했습니다. 이 제품은 약간 여성스러운 향이 나면서도 달콤한 향, 거기다가 살짝 중성적인 향이 좀 합쳐져 있는 느낌이다 보니까 30대 여잔데 약간 쿨한 여잔가? 라는 느낌이 드는 향이다 보니 나 향수 잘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 요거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굉장히 달달하면서도 따뜻한 향이 나는 그런 디올의 향수입니다.
네, 제가 피부과에서 일할 때 유럽 여행 갔다 오셨다가 피부가 홀라당당 뒤집어져가지고 그걸 복구하는데 진짜 몇백만 원 쓰신 분들이 진짜 많으셨거든요. 그래서 그러지 마시고 꼭 스킨케어 제품만은 진정과 수분을 꼼꼼하게 챙겨서 케어도 함께 하고 오시길 바라겠습니다.